열한 살 때 우리 집은 오 층짜리 아파트의 꼭대기층에 있었다. 그날 부모님은 계모임 가시고 나는 혼자 드라마를 보고 있었다. 졸음이 밀려와 방에 들어가 옆으로 누워 자고 있었다. 그때 누군가 방 안에 들어오는 인기척이 들렸다. 눈을 뜨자 눈앞엔 검은 신발 한 켤레가 서 있었다. 고개를 들어봤지만 신발만 있고 사람이 없었다. 다시 신발을 봤다. 거기엔 눈, 코, 입, 수염이 달린 쥐 얼굴이 있었다. 쥐와 눈이 딱 마주쳤다. 고함치면 입으로 돌진할까봐 나는 떨면서도 소리치지 못했다. 잠시 후 쥐는 사라졌고 나는 방문을 닫고 혼자 떨며 버텨다 부모님이 오신 후 그 이야기를 했더니 다음날 그 쥐는 연탄집게에 꽂혀 죽어 있었다. 그 일로 나는 안경을 쓰게 되었고 쥐에 대한 공포가 시작되었다. 오랜 시간이 지난 후 직장에서 또다시 쥐의 흔적을 느꼈다. 사무실엔 일회용 커피와 종이컵이 흩어져 있었다. 나는 쥐라고 확신했지만 경리는 믿지 않았다. 며칠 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던 중 사무실에서 경리의 비명소리가 났다. 엘리베이터가 도착하자 나는 급히 탔다. 그런데 그 순간 팔뚝만한 쥐가 달려와 엘리베이터에 함께 탔다. 쥐는 반대쪽 구석에, 나는 반대 구석에, 둘 다 가만히 있었다. 쥐는 다가오면 물어버릴 거야 하는 듯한 소리를 냈다. 일 층에 도착하자 나는 오른쪽으로, 쥐는 왼쪽으로, 우리는 동시에 튀었다. 그 짧은 시간이 아직도 내겐 공포 그 자체였다.